안녕하세요. 이제까지 20% 넘게 빠지다가 10% 급등한 나이키. 저도 2020년도에 적립식으로 매수하다가 22년도에 매도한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은 나이키 투자 경험을 공유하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나이키는 수출 기업이다. 여러분이 기업에 취직했다. 그럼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우리 기업은 수출 기업이야. 영어 공부해야 돼. 아니면 내수용이야. 한국어만 잘해도 돼. 근데 나이키는 수출 기업이란 말이에요. 매출의 44%만 미국, 캐나다에서 나오고 그 나머지는 전부 해외에서 나온다. 그래서 지금 세계가 돌아가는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는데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정책의 의도가 뭐냐면 이기적으로 우리가 잘 살 테니까 너희들이 지금 희생 좀 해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걸 2022년도부터 이랬는데 이 의도를 빨리 파악했어야 되는 거죠. 미국은 골디락스니 어쩌니 하는데 우리 한국 자영업자들은 어떻습니까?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지 않아요? 지금 1360원이에요. 근데 중국도 다르지 않다는 거죠. 중국도 위안화가 떡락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까 나이키는 수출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흥국의 경기 전망을 보면 투자 포인트가 보이는 거죠. 2022년도에 순이익을 볼까요? 그럼 중국만 코로나를 늦게 풀어서 아주 낮았고 미국은 성장률이 0%였습니다. 이거 오류 아닙니다. 그럼 어디가 캐리했습니까? 유럽이랑 라틴 아메리카가 엄청나게 높았죠. 이게 주가에 반영돼 있는 거예요. 근데 2023년도 순이익을 볼까요? 어떻습니까? 아까랑 너무 비교되죠. 아까는 두 자릿수로 성장했는데 이 미국 이외의 국가가 확 꺾였잖아요. 게다가 중국은 코로나도 끝났는데 아직도 안 올랐어요. 아까 얘기했듯 중국 경기가 계속 꺾이는 상황이고 중국은 일반적인 상식으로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게 짱이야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 국내 브랜드 안타가 나이키를 제치고 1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하락해서 싸졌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아, 그만큼 미국 제외한 국가들의 순이익이 확 줄어서 이만큼 주가가 빠진 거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건 기업의 방향성입니다. 나이키의 영업이익률은 10%에서 12% 정도 돼요. 그러니까 12만 원짜리 나이키 신발을 사면 한 12,000원이 나이키에게 남는다는 거예요. 좀 의외지 않아요? 왜냐면 저도 예전에 ABC 마트 가서 나이키 신발 살 때 좀 고민했던 적이 있거든요. 너무 비싸서. 근데 남는 게 별로 없다니. 그럼 누가 남긴다는 거죠? 아까 말했던 그 ABC 마트나 우리가 인터넷에서 사면 쇼핑몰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많이 남겨 먹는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조랑 유통 판매가 있는데 유통 판매가 많이 남겨 먹는다. 그럼 나이키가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 이거를 최대한 줄여서 우리가 먹어야겠다. 그래서 2019년도로 보면은 도매는 68%고 이제 직거래가 32%예요. 이 직거래 비중을 최대한 늘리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이키 매장에 가면은 아마 나이키 앱 깔아주세요, 포인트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도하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도록 유도할 겁니다. 왜? 그게 나이키한테 이익이 되니까. 그리고 또 취하는 정책이 3PL 전략입니다. 나이키는 공장 유통업을 소유하기보다는 이 마케팅과 브랜드화가 회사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이 생각이 동의합니다. 기존에는 나이키가 창고를 가지고 배송했는데 이러다 보면 창고도 사야 되고 배송해야 되니까 차도 사야 되잖아요. 이건 나이키 전문 분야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나이키는 난 그냥 디자인과 마케팅에 집중할 테니까 이건 니들이 좀 알아서 해라 하고 유통업체에게 맡기는 것. 이걸 3PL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은 아까 그 띵 까먹는 애들이랑 이 복잡한 유통 과정이 줄어드니까 영업이익은 앞으로 상승하겠죠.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나이키는 수출 기업이다. 따라서 주가가 하락한 거는 지금 미국 이외의 경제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그만큼을 뺀 것이죠. 특히 중국. 그런데 이제 최근에 5일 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중국 이익이 조금 늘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그만큼 상승했던 거죠. 따라서 나이키 주식에 투자할 때는 앞으로 신흥국 경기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걸 고려하고 투자하면은 저점 잡기가 쉬울 겁니다. 그리고 나이키 CEO는 영업이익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나 앱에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구매하도록 유도하고 있고 또 3PL 시스템을 사용하려고 하고 있죠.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계속 미국 주식에 투자하다 보면 언젠가 한 가지 생각으로 귀결될 거예요. 이 종목에 얼마를 투자할 수 있을 것인가. 만약 100만 원을 투자한다면 이런 내용 몰라도 돼요. 그냥 나이키 신발 좋아하면은 기념으로 몇 주 사면 되는 거죠. 근데 1000만 원을 투자한다면 알아야 될 겁니다. 월급의 몇 배가 걸렸으니. 1억을 투자해야 된다면 이거보다 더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한번 이제 포트폴리오에서 가진 주식을 보고 얼마까지 투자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걸 한번 고민해 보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